네, 오늘 아침에 있었던 서울시 구청장협의회의 백오십칠 차 정례회의 결과에 대해서 언론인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갖고자 합니다. 저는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도봉구청장 이동진입니다.
예, 저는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양천구청장 김수영입니다.
네, 저는 협의회 감사를 맡고 있는 성동구청장 정원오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사전에 검토된 아홉 개의 안건에 대해서 처리가 있었고요. 예를 들면 역세권 청년주택 건립과 관련해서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지역 내에서의 민원, 또 그 과도한 규제 완화로 인해서 도시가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데 이에 관련한 문제 제기가 있었고요. 어, 기타 그 최근에 늘어나고 있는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가 많은데 그와 관련한 서울시의 조치, 이 법령 개정 건의 등, 또 이제 지난번에 제기됐던 그 아동학대 사건과 관련해서 서울시가 보완해야 될 여러 가지 정책적 건의 등등에 대해서 오늘 서울시 간부들이 참여한 가운데 논의가 있었고, 대체로 저희가 건의한 내용에 대해서 취지에 공감하고 관련한 보완 대책을 마련하는 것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집중적으로 브리핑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가 재난지원금과 관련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자영업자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한계 상황에 이르는 자영업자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있는데, 더 이상 이거를 서울시 차원에서 또는 자치구 차원에서 두고만 볼 수는 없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서울시뿐만 아니라 타 시도 그리고 시군구에서 재난지원금과 재난지원과 관련한 여러 가지 차원의 논의가 있었고, 실제 재난지원금에 대한 지원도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시는 아시다시피 시장님의 부재 상황으로 인해서 적극적인 이와 관련한 재정의 마련이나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 저희 자치구가 오늘 이십오 개구 그 자치구가 의견을 모아서 일단 자치구 차원에서는 총액 기준으로 해서 이천억 정도의 재난지원금을 마련하는 것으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서울시의 자치구의, 자치구에서 마련한 재난지원금과 함께 서울시가 재정 여건에 허락하는 한 최선을 다해서 재난지원금을 자치구와 함께 지원하는, 지원하도록 요청하고자 하고 있고요. 지급 시기는 정부에서 지금 사 차 재난지원금 지원과 관련한 세부 계획을 그 세워가고 있는 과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 시기와 연계해서 판단하고자 합니다. 또, 어, 지급 대상의 문제는 오늘 논의된 기본적인 그 원칙을 가지고 서울시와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논의를 대상, 오늘 논의를 출발로 해서 매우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서울시와 구체적인 지급 대상, 시기, 그리고 규모, 방식에 대해서는 서울시와 구체적인 협의를 해 나가기로 그렇게 건의하기로 오늘 의견을 모았고요. 이제 오늘 논의를 기점으로 해서 서울시와 보다 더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전에 몇 가지 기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헤럴드 경제의 한지숙 기자께서 이십오 개구가 자, 어, 이천억 원의 재원을 조성했는데 서울시는 어느 정도 어, 예산을 어, 여기에 더 지원할 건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사전에 정해놓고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만 어, 저희가 어, 서울시의 사전 의견을 어, 청취한 결과로는 어, 최소한 삼천억 이상은 어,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어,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만 어, 이번 경우는 어, 자치구가 재-, 재정 여력이 충분해서 마련한 것이 아니라 정말 코로나십구 상황이라고 하는 매우 특수한 상황에서 어, 자치구가 어렵게 재원을 마련한 것이기 때문에 에, 서울시로서도 어, 최소한 어, 거기에 걸맞는 대응 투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어, 의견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어, 지급 대상과 방법을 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서울시가 일 차 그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에 에, 지, 지, 지난 삼월 달에 지급한 바가 있는데 그와 같은 방식인지 이, 또는 뭐 지급 형태가 상품권인지 현금인지 등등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지난 어, 삼월 달에 서울시가 지급한 어, 재난지원금 어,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에 대해서 지원한 어, 재난지원금의 경우는 준비 과정이 상당히 복잡했습니다. 어, 준비해서 지급 대상을 구분하는 데만 약 삼 주가량에 걸렸고요. 어, 상당한 인력이 소요되었습니다. 어, 지금은, 어, 저희 판단으로는, 어, 현재, 에, 마련한, 어, 재원을 가지고 어, 보편 지급을 하기는, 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하고, 어, 피해를 입은, 어, 업종 중심에, 에, 그리고 정부의 재난지원금, 어, 지원 대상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어, 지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또 이것은 대체로 현금 지급이 아닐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하지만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서울시와 논의를 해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일신문 이재영 기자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어, 사 차 재난지원금 대상자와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건지 또는 대상이 지원, 어, 제외되는 건지에 대한 질문이셨고요. 어, 목표 금액은 어느 정도일지에 대해서 또 서울시에 요청하시려는 금액은 얼마인지 등등에 대한, 어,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어, 지급 대상은 일부 중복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어, 피해에 비해서, 어, 정부 재난지원금이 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는 업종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추가 지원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어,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상에서 제외된, 어, 그런, 어, 업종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어, 서울시와 협의해서 지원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따라서 중복될 수도 있고 또, 어, 그 사각지대라고 할까? 어, 지원 대상이 아닌, 어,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에, 그런 지원 대상을 저희고, 저희, 어, 자치구와 서울시가, 어, 지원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은 아직 정부 대사, 정부의 지원 대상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서울시와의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개 사업장당 얼마만큼의 금액을 목표로, 어, 지원할 건지에 대해서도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서울시에 요청하려는 금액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천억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어, 추가로 또 말씀이 있으시면, 어, 두 분 청장님께서. 네. 네, 그러면, 어, 이걸로 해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고요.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현재, 에, 어려운 재정 여건에서도 불구하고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가, 어, 재원을 마련해서, 어, 재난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기로 하는 것은 그만큼, 어, 지역경제가 어렵고 또 어려움에 처한, 어, 분들이 많기 때문이라는 점, 이런 특수한 상황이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는, 어, 서울시가, 어, 서울시와의, 에, 이 재원 마련 관계에 있어서, 어, 자치구가 먼저, 어, 제안을 하는, 어, 이런 형태는, 어, 아마, 아, 앞으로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